안녕하세요. 안녕. 좀 기다려볼까요? 옷 들어오시기까지.
근데 그게 내년엔 줍쓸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래서 내가 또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liquidation 언제 해야 되냐가 되게 중요해.
안녕.
그러니까 너 내가 물어볼 게 우리가 얼마나 잃을 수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이 이천오백을 필요로 하는 순간이 있으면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현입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 반가워요.
나는 오히려 closing out at, at a loss는
저는 지금 이제 조금 이따 일곱 시에 팬사인회를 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제가 저번에 빼빼로 데이에 했던 방송에서 일 등을 했어요.
왜냐면은 주식시장은 막말로 오 년
일 등을 해서 이렇게 이제 일 등 방송, 일 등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팬, 여-, 팬 여러분들께서 일 등을 뽑아주셨더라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부동산 투자할 수도 있어.
그래서 일단 지금 일 등을 해서 일 등 그때 맛있는 거 먹기로 했었잖아요.
돈을 한국으로 들여오라는데 한국에 들여오면 부동산 투자 했다가
근데 그거를 뭘 먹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
돈을 만약 필요로 하면 이런데 내가 봤을 때
그래서 일단 일 등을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하하하. 자꾸 끊겨요? 왜 끊길까? 한우! 오, 한우도 괜찮네. 일단 그래서 전 지금 이렇게 헤어랑 메이크업을 하고 갈, 이제 팬사인회를 갈 준비를 하고 먼저 여기 근처 카페에 와서 고기, 치킨, 네. 잘 안 보여. 아, 생일이세요?
아 근데
생일 축하드려요. 초밥! 음, 초밥도 괜찮네. 비싼 거? 비싼 거? 비싼 거 뭐가 있을까? 비싼 거. 맨, 맨눈이냐고요? 맨눈, 맨눈? 무슨 소리지? 렌즈를 꼈, 렌즈 안 꼈어요.
내가 하나 큰 그거 있어.
네.
Everything is equity. 보통
지금 삼천 분, 사천 분, 사천 분이 계신 거군요. 안녕하세요. 다들 뭐하고 계신가요? 오늘 네, 뿌염했어요.
그래, 어.
머리색이요? 머리색도 염색했습니다.
아 근데 요즘은 안
드라마 보고 계시는구나.
그래서 내가 말만
네, 일단 저희 이제 또 음방을 하면서 이제 이사도 했고, 이사도 했고 또 뭐가 있을까요? 근황, 근황 토크? 근황 토크?
비해서 우리가 만약에 육 퍼센트 넣으면 되잖아.
어제 저희가 이제 새로 이제 이사하는 집에 침구류를 사러
이걸
다녀왔어요.
그런
그래서 다 사고 집도 좀 정리하고 그랬습니다. 새 숙소 마음에 드냐고요? 네, 숙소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좋아서 숙소 마음에 들고 또 숙소 이사를 하게 되면 또 이사한 집에서 또 브이앱 키고 하겠습니다. 어제 멤버들은 킨 것 같더라고요.
전 재산을 말하는 거야. 예금 캐시 있는 것까지 모든 십 퍼센트 나누지.
대만 팬 안녕하세요.
우리가 얼마나 스톡에 도전했냐 이거지.
네, 방이요. 방 총 세 개고 이제 화장실 두 개.
해놔가지고 해놔서 엣지가 없고 그냥 equity 시장에 투자한다는 느낌.
얘는 거의 그냥 예금 그냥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equity 그냥 equity 시장이 올라가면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고.
아, 아까 올린 사진이요. 그 저희가 다른 어떤 이제 녹화 방송을 하고 그 앞에 이제 가게가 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가게에서 분홍분홍해서 찍어봤습니다. 분홍색. 저도 그날따라 기분이 분홍분홍해서.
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엑스트림 이런 거
네, 지금 혼자 있습니다. 혼자는 아니고 멤버는 저 혼자 있습니다. 요즘 힘든 일이 뭐냐고요? 어, 죄송합니다. 요즘 힘든 일? 요즘 힘든 일... 요즘 힘든 일이 뭐가 있지?
짧게 짧게.
아, 생일이시구나. 축하드려요. 저 이제 그리고 또 이제 팬미팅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팬미팅, 팬미팅, 팬미팅 뭐 혹시 보고 계신, 보고 제가 지금 솔로 무대를 준비 중인데, 아, 아직 고민 중인데 무엇을 해야 될지 아직 잘 감이 안 와서 준비를 하, 준비를 하는 게 있긴 한데
어. 아니, 실적 발표하기 뭐 한 달 전에 그러면 사실 그때 놀 때 프리미엄
어떤 무대를 하는 게 좋을까요?
삼천 다 돌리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max 그냥 그 거래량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이천 전후로 아마 빠르게 exit 하지 않을까.
Cost?
사천은 진짜 max.
조니 <laughs> 조니님이랑 콜라보를 했으면 좋겠다고.
프리미엄에 risk free 아메가 있어서 이십 퍼센트 이상.
음, 맞아.
그러니까요. 요즘에 너무 계속 또 연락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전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음악 너무 잘 듣고 있어요.
뭐, 난 gaming 좀 줄이면 안 돼.
아니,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읽느라고.
아, 근데 이건 그냥 하지 마, 그러면.
걔요?
One one.
발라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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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드?
그러니까 지금 리스크 얘도 어떻게 보면 risk free 개념이잖아요.
근데 이, 그치.
Diversify.
근데 이거는 그거야. 어, 일 년 진짜 풀었다. 중간에 나오고.
켄타 만난 이야기. 켄타, 아, 방송국에서?
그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거야?
네.
Face price 떨어져.
이제,
Face price가 아니라 market price가.
이제, 왜냐면 이제 스-, 그때 이제 또 스태프분들도 인사드려, 드리러 갈 겸 해서 갔는데
쟤는 일 년에 한 수익을 기대할 수
그게 that's the idea.
가가지고 계속 있었어요. 그래서 그, 어, 뭐, 뭐 그렇게 할 말이 많으신지 붙잡고 얘기를. 그래서 그 지금 해외 다 가 있잖아요, 친구들. 다 해외 지금 가 있어서 동환이가 오늘 저녁에 영화 보자고 하긴 했는데 아직 두 친구가 괌에 있어서.
이 accumulate가 우리가 dividend 받으면
네. 밥은 먹었습니다. 오늘 붕어빵이 너무 먹고 싶어서 길거리에서 붕어빵을 사서 먹었어요. 호주, 아, hello.
아, 아니, 근데 이거는 그냥 지수 그냥
영화요? 뭐 그 국가부도의 날? 그거 보자고 하던데.
그냥
제가 요즘에 영화를 아예 안 봐서 야, 요즘에 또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 중이어서.
아,
네, 아 맞아요. 동화 아니 아니야.
그럼 주식에 들어가는
봉화, 보헤미안 랩소디는 봤습니다.
아,
에오.
얘를 좀 프리미엄 옮겨야 될 것 같아요.
난 주식에 들어가는 게 우리 둘이 이천오백.
그래요? 이천오백오십 퍼센트였잖아요. 근데 지금은 칠십이잖아요.
댄스 무대, 댄스 무대, 댄스 무대, 댄스 무대도 댄스 무대.
프림에서
근데 그러면 gaming은 어떻게?
동환이 에어팟 잃-, 잃어버렸대요?
어, 그러니까 내가 굳이 분류하자면 얘하고 얘하고 큰 카드하고 얘는 잡으면 두 개를 다 약간 얘는 그냥 들어가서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거고 얘는 너 말대로 이벤트가 있을 때 들어가는 거라고 했잖아.
덜렁거려, 덜렁거리니까. 아, 덜렁거려서. 뭐 제가 다른 사람한테 덜렁거릴, 거린다고 얘기할 만한 처지는 아니지만.
이 두 개를 봤을 때 얘 두 개를 같이 잡아야 되나? 웨이트 똑같이 잡을래야 얘가 더 많으니까 이거를 결정하는
재즈? 재즈? <laughs> 재즈?
이엔티제이랑
재즈? 어, 재즈 좋네요. 저 원래 재즈 좋아해요. 재즈 좋아하는데 재즈.
두 개는 들어가지 않아. 그리고 일단 얘네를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도 아직 모르고
전 보사노바 이런 거 좋아하는데.
그치.
라이팅 지금 좀 안 좋지 않아?
어, 그, 어, 그래서 그것도 조금
혼자 브이앱을 밖에서 하는 게 처음인가? 왜 이렇게 어색하지?
지금이 들어가기 좋은 타이밍이지.
뮤지컬? 뮤지컬과 같이 해보.
근데 그렇게 되면은
뮤지컬? 뮤지컬, 뮤지컬.
돈만 일단 모으고 있는 거지.
아이디어가 많으시네요.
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주식을 공부해야겠네, 회사를.
음,
일단 공부해야죠.
근데 우리가 엣지가 있는 게
웨이트
탈색 하시려고요?
enable이랑 게이밍인데 나머지 그냥 묶여두는 건데.
탈색 저는 근데 별로 안 아프던데. 아, 예. 얼마 전에 또 저희가 그 양요섭 선배님의 라디오에 이제 출연을 했었잖아요.
근데 일단 웨이트라도 배분해놓으면 들어갈 타이밍에 돈도 대기하고 있는 거지.
되게 영광이었어가지고 원래는 끝나고 같이 사진을 이제 찍고 싶었는데 또 계속 이제 방송 라디오 중이시기도 하셔가지고 괜히 또 이제 불편을 드리면 안 되니까 네, 아쉽긴 한데 그랬습니다.
Then I can show you what resources we have. 너가 아까 보여준 거 하나 왜냐면 엠에스 이런 거 다
오랜만이에요. 네, 엄청 수줍어했죠.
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읽냐의 문제인데 읽는다고 그걸 맞추면 우리 equity 애널리스트는 다 맞춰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잖아.
약간 인디스 같은 개념인가?
저처럼 백발했는데 너무 힘들으셨다고.
그 다 모아서 재분석 재
<laughs> 힘들었어요.
아, 사실 그럴 수 있어. 리포트 다 모아. 근데 한국이 문제가 거의 다 가입이야.
관리하는 게 더 힘든데.
그러니까 한국은 약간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셀하면 삼성전자에서 막 대응도 잘 안 해주고 어떻게 우리 가격이 약간 값, 값이 변했다 그래야 되나?
그러니까요. 완전 팬미, 거의 팬미팅 일 열에서 <laughs> 팬미팅 하는 것 마냥
삼성이 너무 커져서.
그랬습니다. 크리스마스 때, 크리스마스 때 아마 저희가 그때 한국에 돌아오는 날이어서 어, 돌아와서 아마 브이앱을 하지 않을까.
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있어. 우리 회사에는 너가 아이더 아이더셋 모아놓은 거 좋은 우리가 따로 모아놓은 셋을 모아서 얘는 정말 괜찮다 이런 거 뽑을 수 있다.
네.
게이밍 쪽 게이밍이 별로 없긴 하지만
팬싸 의상 스포? 이거 입고 가는데.
하나만 보여주면
이거. 내, 내일 거, 내일 거, 내일 거,
일단은 넷마블 엔씨소프트 너무 있어서
내일 거 아마 그
좀
섹시한 거.
대형 대형이라고 쓰리엘인데 엠마벨리치.
같이 크리스마스 파티하고 싶다고? 음.
네오위즈도 상장은 돼 있지.
아, 아, 그래서 그랬구나. 저희 그, 저희 어머님, 저희 어머니 가게에 모여서 뭐, 뭘 하자더니 그, 그 소리였나 봐요. 어.
내 친구 코스닥.
내가 하고 싶었던 건 이거였어. 그러니까 리포트를 다 읽으면은 매출이 십이 퍼센트 오를 것 같아요, 십오 퍼센트 오를 것 같아요 다 읽었어.
아, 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? 다른 멤버들이요? 다른 멤버들은 지금 샵에서 백봉의 단장을 하고 있습니다.
읽었지만 나머지는 다 하나씩
저는 일 등을 했기 때문에 제일 빨리 끝내고 이렇게 팬 여러분들이랑 먼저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지요.
십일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에 따라서 타겟 프라이스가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떨 것 같냐만 잡아주면 나머지는 이제 그게 이제 우리의 연습이었어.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려면은 뭐 모델도 작성하고 이래야 되지만 모델은 있으니까 얘하고 지에스하고 엠에스의 차이가 매출의 차이다, 이게 리니지 M의 차이다 이러면 우리의 view가 어떤 건지에
애교 보여달라고요? <clears throat>
그래서 뭘 팔로우 할지
따라서 어 근데 솔직히 원하면은 비타, 그러니까 롱 숏이라고 해서 웨이트 long 하나 숏 하나 해서 마켓 뉴트럴로 갈 수도 있고
오! 댄, 본인이 속하신 댄스팀에서 저희 무대를 하셨다고. 감사합니다. 왜 이렇게 아니야, 볼드모, 볼드모트 성대모사는 아닌 것 같아요.
왜 위험한지 모르겠어. shorting이 얼마나
이제는 버렸어, 버렸어.
저거 확정이야? 지금 퍼센티지 총
아, 아,
효니그 보여줘야겠어. 이 탄 없냐고요?
아, 넓어야 될 것 같아.
본때를 보여줘야겠어. <laughs> 본때를 보여주게, 보여줘야겠어. 일본어 가능해요? はい。日本のファンの皆さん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센가?
あの、じゅうに、じゅうにがつにじゅうさんにちに東京でファンミーティングするから 나갔죠? 일본에서 팬미팅 한다고. 오, 깜짝이야. 그냥 얘기해버린 줄 알았네. 네, 그죠? 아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아, 요즘 정신없다 보니까. 네. 저희 するから、はい。皆さん、ぜひ来てください。 뒤에요? 뒤에 누구냐고요?
같이 찍어놓은 질문.
당 여기, 요, 아, 여기, 여기 저희, 저희 직원분들, 직원, 직원분 같이 있습니다. 제 매니저분이랑 같이 있습니다. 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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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만도 가고 싶네요. 프랑스 팬분이 너를 많이 응원해. 아, 프랑스. Je t'aime. 효니가 보여줘야 되겠어를 일본어로 해주세요. 아, 올해가 어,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 모르겠다. 요즘 제가 자주 듣는, 듣는 노래는 저 노래 자주 듣는 거 하나 있긴 한데 그 아, 아니에요.
이게 이런 자료는
내일 출근. 하, 저도 출근해요. 우리 함께 힘내요. 파이팅. 홍콩에서 기- 저희도 홍콩 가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 아빠
시험 몇 번으로 찍을까요?
회사에서 이메일
보통 한 번 숫자 하나로 찍는 게 확률이 더 높다고 얘기는 하시는데 저는 괜히 그냥 여러 가지를 찍는 스타일이어서.
근데 제가
다른 안무 언제 볼 수 있어요? 파라다이스라든가. 파라다이스는 저희 팬미팅에서 네, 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고민 중이에요. 그 이제 안무를 짜고 이제 하는 그런 브이앱을 킬까, 아예 안무를 짜는 브이앱을 켜서 이게 소리 음소거가 되나? 음소거가 되나? 소리 안 나가게 해가지고 안 되나 그거는? 좋아하는 일본은 무엇입니까? 아이시테루. 입술부터 치킨 농염 버전 좋아요? 응?
근데 거의 다 틀려.
사랑니 뽑... 아, 사랑니 뽑으셨구나. 아, 많이 아, 아프시죠? 저는 사랑니를 안 뽑았습니다. 다 예쁘게 나와가지고. 빠져있는 것, 요즘 제가 빠져있는 거요. 요즘 여러분들에게 빠져있습니다.
근데
두바이에 인사해주세요. <laughs> 이런, 이런 김시현 매니저 전화가 오다니.
사라고 사라고 해서 우리가 사면 걔네들의 세일즈 볼륨이 올라가는 거고 보통
깜짝 놀랐고. 끊겼나? 끊겼나? 안 끊겼어요? 아, 아 나가겠구만. 연기에 관심 없냐고요? 연기? 저는 연기를 연기 뭐 저는 뭐 기회가 있으면 뭐든 제 주위는 뭐든 다 하는 주의이기 때문에. 다른 노래들도 팬미팅에서 하냐고요? 네, 저희 전곡 다 팬미팅에서 할 예정입니다. 뭐 예정은 바뀔 수도 있겠지만.
할수
일 등한, 아, 일 등한 작품이 이제 효니 감옥이니까 달콤한 프리즌을 듣고 싶다고? 난 달콤한 poison, 날 거부하거나 피하는 건 your choices. 내 호흡이 네 체온 이불같이.
많지.
지금 여기가 카페라서 네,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. 我爱你，谢谢，今天很高兴，我很好。
천에 이십 퍼센트
마마, 마마에 가냐고요? 제이피제이 마마에 가냐고요? <laughs> 어, 뭐 연락은 없습니다.
천에 십 퍼센트
<laughs>
우리 드디어 가려고 생각하고
실례지만 그는 누구십니까? 저 누구냐고요? 저는 네, 노태현이라고 합니다. 네.
그냥 사십만
와 얘는 합쳤어. 얘
아침에 계란 먹으면 저는 그 반숙으로.
얘네는 어차피 우리가 스탑이 안 돼 있으니까 합쳐놓고 남는 걸 제가 만약에 마스터라고
나 항상 근데 하나 우려되는 거는 it's too high beta 생각했어. 게임이 다 너무 uncertain.
네. 하여튼 저희 많이 또 이제 지금 팬미팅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, 저희 또 네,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
네, 그거는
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꺼졌네. 팬미팅에 아주 굉장한 재미있는, 굉장히 재미있는 것들 많이 있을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, 네, 열심히 준비할게요. 저 이제 저는 이제 또 팬사인회 팬분들을 만나러 가야 돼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 보고. 저 눈치 보지 말라는 얘기가 그렇게 많지? <laughs> 저 눈치 안 봐요. 제가 웬만한, 웬만한, 제가 웬만한 직원보다 위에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지금 이 회사에서 짬밥이 얼만데. <laughs> 눈치 보는 척 하는 거예요. 네. 눈치 안 봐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제가 웬만한 직원보다 위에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겁니다. 네. 네. 저희 네, 많이 또 네, 팬미팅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저는 이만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고맙고 사랑하고 저 일 등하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맛있는 거 또 먹으러 다시 올게요. 그 전에 올 수도 있고. 안녕. 어떻게 끄는 거야? 이거? 이거? 아, 안녕.